안녕하세요. 라운드 파크골프 가족 여러분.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양양파크골프장 B코스 1번 홀부터 5번 홀까지 각 홀의 특징과 재원, 공략법 등을 소개하겠습니다. 파크골프장 리뷰는 계절과 날씨, 구장 개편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점 유의해주세요. 양양파크골프장 B코스 1번 홀은 55m 파3홀로 런이 긴 언덕형 그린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번에 그린에 올릴 수 있는 샷이 가능하지만 티박스 전방 약 4m 앞에 둔턱 장애물이 하나 있고 그린 가까이에서 공의 속도가 줄어들면 경사를 넘지 못하고 오른쪽으로 공이 흐르면서 길게 빠지는 특징을 가집니다. 런이 긴 언덕형 그린이기 때문에 깃대를 지나면 오비 위험도 있어 파3 공략이 까다로운 홀입니다.
나이스. 아, 아까비, 아까비. 잘 쳤다. 여기가 거의 잔디가 없어가지고 훨씬 더 잘 굴러요.
양양파크골프장 B코스 2번 홀은 55m 파3홀로 전방 약 5m 앞 벙커형 둔턱이 하나 있고 바로 뒤에 작은 언덕이 하나 더 있습니다.
오, 들어간다, 이거.
런이 긴 홀이라 속도를 잡아주는 기능을 하지만 변수를 만들기도 합니다. 특히 그린 주변으로 런이 길어지고 깃대를 지나 그린이 약한 내리막을 형성하고 있어 오비 주의가 필요합니다. 힘 조절이 어려운 홀인 만큼 3타 공략에 집중한 안정적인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아, 이 세다 너무 세다. 한번 다시 치세요, 다시.
방금은 잡았을 때 헤드가 여기 헤드랑 이거랑 정렬시켜가지고 이 뒤에도 넓은 것 같아요. 마음 편하게 치세요.
양양파크골프장 B코스 3번 홀은 50m 파3홀로 중앙에 큰 언덕이 자리 잡고 있어 공의 속도를 줄여주지만 1, 2번 홀과 마찬가지로 런이 긴 페어웨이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써도
그린의 위치가 왼쪽에 있으며 오른쪽 지면이 낮아지는 형태로 되어 있어 공이 길게 빠질 수 있습니다. 티샷 방향을 잡을 때 중앙 또는 살짝 왼쪽 방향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그린의 경우 인조잔디 매트와 짧은 잔디가 섞여 있지만 보기와 달리 런이 무척 긴데요.
나는 하루 여기 50, 여기 여기
힘 조절에 주의한 세심한 퍼팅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깃대 뒤가 아닌 앞을 보고 치세요.
나이스. 저희 언덕에서 한번 잡아줘가지고 딱. 나 감사합니다. 조심하세요. 공 굴러가 일부. 치세요. 너무 앞발이 되려고 그랬어요. 붙인다니까요.
양양파크골프장 B코스 4번 홀은 100m 파4홀로 티박스 전방 약 20m, 40m의 언덕 장애물이 각각 2개씩 붙어 있는데요. 우측, 좌측 순차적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첫 번째 언덕은 불규칙 바운드가 나기 쉬운 다소 거친 형태로 되어 있다면 뒤쪽에 있는 우측 언덕 2개는 잘 다듬어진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린의 위치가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티샷 방향은 중앙이나 살짝 오른쪽 방향으로 치되 공을 살짝 띄어 첫 번째 언덕 정도만 넘겨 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100m 이상 길이의 홀은 전략적으로 세컨드샷이 중요한데요. 오비에 주의하면서 어프로치를 시도하며 좋은 퍼팅 상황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른쪽에 위치한 그린 역시 완만한 언덕형으로 런이 길게 발생하니 조금 짧게 보며 세심하게 퍼팅을 시도합니다.
볼, 볼! 아우! 미안합니다. 아.
양양파크골프장 B코스 5번 홀은 100m 파4홀로 티박스 전방에 둔턱이 있고 바로 뒤에 거친 페어웨이 구간이 있습니다. 중앙 너머 큰 언덕 장애물 2개에 언덕형 그린까지 다양한 장애물 구성이 특징입니다. 중앙 큰 언덕 장애물의 경사진 양쪽 끝을 피해 가운데로 공이 넘어갈 수 있도록 티샷의 방향을 잡은 후 세컨드샷으로 어프로치를 시도합니다.
오, 딱 좋다.
아우, 아까비, 아까비.
넓은 그린 구역은 런이 길지만 일관성 있는 지면 상태를 가지고 있으니 공의 위치에 따라 정교한 퍼팅 시도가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양양파크골프장 B코스 1번부터 5번 홀까지의 홀 구성과 특징, 재원, 플레이 팁을 살펴보았는데요. B코스는 비교적 짧은 홀로 시작하지만 난이도가 높은 홀 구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린의 위치에 맞춘 티샷 방향 설정과 다양한 장애물을 극복하는 스윙, 런이 긴 그린에서의 세밀한 퍼팅 플레이가 포인트 같습니다. 양양파크골프장 방문을 앞둔 분들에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 주시기 바랍니다. 파크골프장 리뷰는 계절과 날씨, 구장 개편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점 유의해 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